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전에 피곤하여 능히 자기를 따르지 못하므로 브솔 시내에 머물게 한 이백 명에게 오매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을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다윗이 그 백성에게 이르러 문안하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지난 시간 다윗은 다급하고 당혹스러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시작은 외부에서부터 비롯되었죠. 아말렉 군대가 다윗과 부하들이 잠시 자리를 비운 틈을 타 시글락에 쳐들어왔습니다. 이에 그들의 모든 재산과 식소를 빼앗아갔고 그의 책임은 오롯이 리더였던 다윗에게 향해집니다. 슬픔을 이기지 못한 백성과 부하들은 돌을 들어 다윗을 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슬픔은 백성들의 것만은 아니었죠. 다윗도 그 습격으로 인해 자신의 아내들과 재산을 빼앗겼습니다. 누구보다 슬프고 괴로운 피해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백성과 부하들은 그저 자신의 아픔만을 바라보았습니다. 같이 위로하고 격려해도 모자랄 판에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분노를 쏟아낼 대상만을 물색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인간의 죄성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벌어졌던 아담이 하와에게, 하와가 뱀에게 서로 책임을 전가하며 손가락질했던 죄의 본성입니다. 이때부터 세상은 누군가를 정죄하지 않고는 직성이 풀리지 않은 깊은 어두움에 잠긴 상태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어둠을 걷어내고 다시금 용서와 사랑으로 주변을 아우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가 그 영혼에 스며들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정죄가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용서와 자비, 사랑으로서 주변을 아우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이 맞습니다. 누구보다 자신도 슬프고 괴로울 만도 한데요. 돌로 치려하는 주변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애굽 소년에게 베푼 호의를 통하여 아말렉의 수경재를 찾아내었고 그들을 공격하여 빼앗겼던 것을 다 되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살짝 다툼이 있었습니다. 발단은 브솔 시내가에서 벌어지게 되었죠. 오랜 행군과 전투로 말미암아 다윗을 따르는 부하들 중에 지치고 피곤한 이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약탈자들을 따라잡기 위하여 피곤한 이들 이백 명을 브솔 시내에 머물게 하고 남은 부하를 이끌고 아말렉을 추격을 완수하게 되어집니다. 여기까지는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 되찾은 전리품들을 나눌 때에 분란이 생기게 됩니다. 끝까지 다윗과 함께 했던 부하들의 주장은 간단합니다. 끝까지 전투를 끝내고 전리품을 가지고 온 것은 바로 자신들이기 때문에 아까 브솔 시내에 머물렀던 이백 명에게는 전리품을 나누는 이유가 없다는 거죠. 이는 당시 사회적인 통념으로 볼 때 정당한 요구였습니다. 자신이 수고하고 애쓴 것에 대한 보상을 정당하게 받겠다. 그 일에 참여하지 않았던 이들에게는 대가를 나누기, 나눌 수가 없다는 것은 그들의 편에서 볼 때 적잖이 합당한 것입니다. 노력하지 않았기에 먹을 자격도 없다고 말하는 것은 세상적인 시선에서 볼 때 당연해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그런 자를 향하여 다음과 같이 평가를 내립니다. 본문 이십이 절을 보시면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성경은 그들을 가리켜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표현은 앞선 이십오 장의 나발을 묘사할 때와 마찬가지로 성경의 화자가 등장인물을 평가하는 그 시선이 담겨 있습니다. 이 말은 다윗의 부하들 중에 본래적으로 악하고 불량배스러운 무리들이 섞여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지금 그들이 하는 주장과 생각들이 악하고 불량스럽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나는 일했고 너희들은 쉬었으니 이 보상에서 빠져라. 너는 자격이 없다고 말하는 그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뭐라고 반응하였을까요? 이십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첫 번째 표현은 바로 나의 형제들아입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한 자신의 부하들을 모두 자신의 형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지쳐서 브솔 시내가에 머물 수밖에 없었던 이백 명이나 끝까지 추격한 나머지 모두 다 다윗과 함께 했던 동일한 수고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주목해볼 표현은 하나님이 우리 손에 넘기셨다는 것입니다. 이 아말렉을 진멸하는 모든 과정에서 누가 이 일을 주도하셨는가? 이 질문에 아까 악하고 불량스러운 주장을 하는 자들은 그 수고가 오직 자기 자신과 노력, 자기 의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라 얻은 열매와 결과도 오직 자기 자신의 것으로만 생각했죠. 허나 다윗은 달랐습니다. 추격을 허락하신 분도, 중간에 애굽 소년을 만나게 하신 분도, 전투에서 이겨서 되찾게 하시는 것도 모두 하나님의 손 아래서 이루어진 일임을 고백합니다. 따라서 전리품은 전방이나 후방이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수고한 모든 공동체 전체가 동일하게 분배되어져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모두가 수고했고 그저 은혜로 받은 것이기 때문이죠. 놀라운 것은 이것이 단순히 한 번의 해프닝이 아니라 이 원칙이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시는 심정은 무엇일까요? 오늘 다윗이 이 전쟁에서 값진 승리를 얻었듯이 이 땅을 살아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여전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 지금도 함께 애쓰고 수고하고 있습니다. 이 전제는요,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에서 출발했고 우리에게 주신 각자의 재능과 은사, 노력과 수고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하지만 본래 우리가 받은 이 대부분의 것들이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거저 주신 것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가정과 환경과 부모님, 외모와 건강과 학식과 재능, 이 교회 공동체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결코 누릴 수 없는 것들이죠.
이전에 주님을 몰랐을 때에는 내가 타고난 것이었고 운이 좋아서 노력해서 얻었기에 오직 나 자신과 만족을 위해서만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나누는 것에 결코 인색할 수가 없습니다. 내 삶에 주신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공동체를 위해 베풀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다윗 시대와 민족적인 이스라엘의 차원을 넘어서 지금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명심해야 할 율례와 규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억합시다. 은혜는 모두를 형제가 되게 합니다. 은혜를 제대로 경험한 자들은 자격 없는 자에게도 얼마든지 호의를 베풀 수 있게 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은혜 입은 자로서 은혜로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습니다. 세상은 모든 결과에 대한 공로를 자기 자신에게 돌립니다. 그래서 인색하고 강팍하고 베풀고 나눔에 있어서 경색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때문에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베풀은 어쩌면 변화받은 자로서 당연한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은혜에 제대로 반응하는 삶을 살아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